이 시간은 새벽을 깨우면서 하나님께 나온 여러분, 우리 주님이 여러분 환영하고 계십니다. 좀 전에 뵈니 저 수원에서도 오신 우리 귀한 안수 집사님이 계시던데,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나왔든지 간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 응답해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비록 내가 힘들고 어려운 것이 죄악 때문이건 때를 잘못 만났건 간에 그 모든 문제를 얼마든지 다 해결해 주시고 우리에게 얼마든지 은총 베푸실 수 있는 그런 분입니다. 이걸 확신시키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고난당하셨고 우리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는 사순절에 시작되는 날이 바로 오늘의 참회의 수요일이기도 합니다. 또한 오늘은 67년 전인 1956년 2월 22일 우리 동신교회가 세워진 날이기도 합니다. 이런 창립기념일에 회복은총을 바라면서 회복의 은총을 잇기 위해 40일 특별 새벽기도회를 시작하는 날이 마침 참회의 수요일이다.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는 물론 여러분의 가정도 2023년 2월 22일이 평생 기억되는 그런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2023년 특별 새벽 기도회는 우리의 마음에 다윗의 장막이 회복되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진행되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의 장막이 회복되길 원하시는 하나님은 그럼 어떤 분입니까? 우리의 현실 속에서 말씀을 냉정하게 들여다봐야 합니다. 봉독한 아모스 9장 말씀은요, 1절에 보면 하나님은 아무리 평강을 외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방법이 아니면 성전에서부터 심판하시는, 무섭게 심판하시는 그런 분임을 아모스 9장 1절은 알려줍니다. 뭐 나는 하나님 품에 있다, 나는 뭐 주님의 양이다, 나는 주님의 택한 뭐 백성이다. 아무리 외쳐도 하나님 방법이 아니면 얼마든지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한번 심판하시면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도록 확실하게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그런 분의 진노와 심판에서 벗어나는 길은 없습니다. 결단코 없습니다. 단 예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외적으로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대상은 죄 짓고도 뻔뻔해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회개하는 자에게 그런 은혜를 베푸셔요. 그래서 이 아모스를 보면 심판하시는 하나님 이야기를 하고 회개를 촉구하는 내용을 계속 말합니다. 왜요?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야 주님께서 은총과 긍휼을 베푸시고, 그러면 진노와 심판은 사라지고 회복의 은총이 임하기 때문이에요. 이런 맥락에서 아모스 말씀이 나옵니다. 그날이 오면 내가 무너진 다윗의 장막을 일으키고 그 터진 울타리를 고치면서, 야, 생각해 보세요. 좋은 집이었는데 울타리가 다 여기저기 막 찢어지고 허물어졌어요. 그 허물어진 것들을 이렇게 세워서 그 집을 옛날과 같이 다시 지어 놓겠다. 여기서 무너진 다윗의 장막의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저 말은 편하게 살던 사람들의 기반이 무너져 갖고 황폐해졌다는 말입니다. 든든히 여겼던 삶의 자리에 여기저기 구멍이 뻥뻥 뚫리기 시작했다. 든든했던 모든 은행과 사업의 거래처들이 여기저기 허물어지기 시작했다. 다윗 가문은 이전 어느 때 그 누구보다도 더욱 든든했었는데 이제는 예전과 달리 찌그러진 양철집 초가집에 사는 것처럼 가세가 기울어졌다. 그렇게도 영광스럽던 사람들이 영광은커녕 수치스러운 삶을 견디면서 하루하루 살아야 했다. 왕의 후손들은 강한 자들의 포로가 되어서 상대방의 눈치를 보면서 목수일 농사일을 하면서도 매를 맞고 채찍질 당해야 했다. 그전에는 해상의 고통을 겪을 때쯤이면 주위 사람들이 몰려와서 왕자님일까 공주님일까 하면서 산파들이 긴장하면서 돌봤었는데, 이제는 사람은커녕 짐승들이 우글거리는 그런 곳에서 간신히 아기를 낳는 처지가 되었다. 이게 다윗의 장막이 무너졌다고 하는 그 의미입니다. 혹시라도 여러분 가운데 이렇게 될까봐 미리 이렇게 기도하러 나오신 겁니까? 그것도 잘하신 겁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긍휼과 은총을 입으면 무너졌던 장막도 회복되고, 혹 장막이 무너질까봐 우려했던 것들도 미연에 방지되는 그 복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물론 이 다윗의 장막이 회복된다고 하는 것을 정리하면 먼저 하나님과의 소통이, 즉 기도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 장면처럼 이 책 가이드북 지침대로 기도의 장막 분향단 페이지에 40일 동안 기도할 고정적인 기도 제목을 적어 놓으시면 됩니다. 저기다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적으시고 이제 40일 동안 해야 됩니다. 또한 말씀이 내 마음에서 살아 움직이는 말씀의 장막이 세워져야 합니다. 그래서 사순절 기간 동안 또 다른 화면, 저기에 여러분이 말씀을 통독하시고 매일매일 통독했는지 안 했는지 OX 하시면서 여러분의 자신의 신앙을 진단하면 좋습니다. 동시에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갖는 예배의 장막도 세워져야 되는데 가능하면 온 가족이 동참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장면에 있는 것처럼 저곳에 가능하면 가족들이 모여서 예배하고 가족들의 신앙 고백을 적어놓고 이렇게 하면서 영성일기 쓰길 적극 추천합니다. 이렇게 기도의 장막, 말씀의 장막, 예배의 장막, 섬김과 또는 교제의 장막이 세워지면, 즉 영적으로 예배가 회복되고 신앙이 회복되고 처음 사랑이 회복되면 어떤 결과가 만들어집니까? 아모스 본문 다음에 연이어 나오는 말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다. 그때가 되면 농부는 곡식을 거두고서 곧바로 땅을 갈아야 하고 씨를 뿌리고서 곧바로 포도를 밟아야 할 것이다. 산마다 단 포도주가 흘러나와서 모든 언덕에 흘러 넘칠 것이다.
내가 사로잡힌 내 백성 이스라엘을 데려오겠다. 그들이 허물어진 성읍들을 다시 세워 그 안에서 살면서 포도원을 가꾸어서 그들이 짠 포도주를 마시며 과수원을 만들어서 그들이 가꾼 과일을 먹을 것이다.
다 같이 내가 이 백성을 그들이 살아갈 땅에 심어서 내가 그들에게 준 이 땅에서 다시는 뿌리가 뽑히지 않게 하겠다. 주 너의 하나님이 말씀하신다. 이 말씀은 우리 각자의 사정 정황이 다르잖아요. 그러나 공통분모가 있고 반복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 내가 기도하고 내 사정에 맞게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씨앗을 뿌리면 헛수고 되지 않고 반드시 수확을 한다. 이것을 실은 이중삼중으로 다각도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그러면서도 부족해서 쐐기를 박으시는데 그게 뭐냐? 다시는 뿌리가 뽑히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의 가문이 대를 이어가면서 흥왕하는 복이 계속 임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겁니다. 다윗의 장막이 회복되면, 곧 영적인 회복이 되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본래 의도하셨던 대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이 골고루 회복됩니다. 진실로 우리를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 우리의 무너진 장막이 회복되는 것이고, 그것이 회복되면 하늘의 신령한 복을 앙망하는 것이건 아니면 땅의 기름진 복과 관련된 것이건 필요한 대로 하나님이 얼마든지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그분이 골고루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겠다. 그리고는 소산물을 풍족케 하시며 안전히 거할 수 있는 안전지대까지 만들어서 보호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될 수 있다는 소망을 심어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성육신하시고 십자가에서 대속제물까지 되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마음 깊은 곳에 믿는 것이 분명하다면 21세기 살아가는 여러분의 가정도 다윗의 장막처럼 회복될 자격이 있습니다. 이런 자격을 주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오늘 통독해야 될 사무엘상 말씀을 통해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사무엘상을 보면 시작이 그렇게 됩니다. 생육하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과 관련해서 전혀 통하지 않는 이 모태가 황폐해진 여인 한나가 등장합니다. 여러분, 결혼한 여인의 첫째 의무는 그 집안에 가서 대를 잇도록 하는 것이 이 구약에서의 중요한 하나님의 원하시는 이 모습이었습니다. 당시는 자녀를 출산하지 못하면 이혼의 합법적인 사유가 되었던 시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이를 가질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은 저주로 해석하던 때였습니다. 그래도 남편을 잘 만난 건지 2% 부족한 남편이었는지 한나의 남편은 당신이 아기를 못 낳는다고 해가지고 이혼할 수는 없어, 말은 그렇게 하면서도 자식은 낳아야겠다고 세컨를 드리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참 이 아이를 낳지 못하는 한나는 청각장애인 냉가슴 앓듯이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저 지켜만 봤는데 이 세컨라고 하는 브닌나는 자식을 낳는데 이것도 여러 명 낳는 거예요. 그 정도가 아니고 자기는 자식을 낳았다고 이제 정실 부인은 한나를 구박하고 조롱하고 멸시하고 그럽니다. 그래 한나 입장에서는 내가 분명 정실 부인인데 그럼에도 분명하고 아이를 낳지 못한다는 게 무슨 죄인 양, 세컨드로부터 조롱 멸시 천대받는 굴욕적인 삶을 하루하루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을 받았던 한나의 뇌리에 어떤 생각이 스쳐 지나갑니다. 가만히 있어봐, 저 건너편 소라 땅에 마노아 댁이 있는데 그 집도 나처럼 아기를 낳지 못했다가 하나님의 긍휼을 입고 아기를 낳았지. 그랬지. 그게 삼손이잖아. 지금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지. 이 생각이 드는 겁니다. 복된 사람은 누구냐? 성경에 있는 주인공이 얼마든지 나도 그와 같은 스토리의 주인공 될 수 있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그 누군가가 어떤 하나님의 은총을 입었다 하면 그 은총을 나도 입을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이 복된 신앙인입니다. 이 역사적으로 계산해 보면 이 한나라고 하는 여인하고 삼손의 어머니 마노아 댁하고는 같은 하늘 아래 살던 사람들입니다. 약 한 30살 정도 나이 차이는 있어도 이제 그랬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 이것을 보면서 이 한나는 내가 이렇게 된 게 무슨 뭐 팔자니 운명이니 그딴 생각 치우자. 나도 삼손의 모친처럼 하나님께 기도하리라. 삼손의 모친이 믿는 하나님은 내가 믿는 하나님이 아니냐? 왜 나만은 예외라고 생각하지? 나는 그렇게 신앙생활 안 할 거야. 그리고는 기도의 장막을 세우리라 다짐하고 다짐에 그치지 않고 행동에 옮깁니다. 그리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열심히 기도합니다. 새벽을 깨우며 남들이 미쳤다고 엘리 제사장조차 그렇게 한마디로 정신 나간 여자 취급해도 하나님께 나아가 소원을 아뢰었습니다. 물론 한나는 자신에게 부족함이 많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도 한나라고 하는 이름 뜻이 은혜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혹시 외국 이름 할 때 한나 혹은 안나 그러면 한나의 헬라어 이름이 안나거든요. 그건 은혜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한나는 그래 나는 자격이 없어. 그래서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시는 주님의 은혜 받아야지. 그리고는 은혜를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기도한 겁니다. 황폐해진 인생살이를 운명이니 그렇게 말하지 않고 극복하기 위해 믿음으로 기도했던 겁니다. 진실로 이런저런 이유로 무너졌고 무너짐이 심해서 황폐해진 현재 상황이 있다면 그걸 극복하는 비결, 믿음의 기도입니다. 믿음의 기도가 뭡니까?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는 것의 실상인 그게 바로 믿음의 기도입니다. 사실 한나의 기도 내용을 보면 저주받은 사람 취급받고 조롱 멸시천대받던 이 여인으로서는 좀 거창한 기도였어요. 삼손이 누군데요? 당시 나라의 최고 영향력을 끼치는 최고 지도자였지 않습니까? <laughs> 그런데 한나는 아직 자식도 없는 마당에 무슨 뭐 택이 느끼는 것도 아닌데, 그런데도 하나님 자식 주시면 그렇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이야, 거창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좋게 보신 거예요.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믿음으로 나아갔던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주셨던 하나님, 믿음대로 될지어다 선포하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기에 믿음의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하셨습니다. 황당해 보이는 기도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드리는 기도가 응답됩니다. 그 기도 응답으로 태어난 인물이 바로 우리가 이번에 집중적으로 상고하게 될 다윗의 멘토인 사무엘입니다. 다윗의 장막이란 주제에 새벽 기도에 참석하는 분들이 그래서 반드시 명심할 게 있어요. 예배 참석할 때에 바라는 것의 실상인, 바랄 수 없는 중에도 성령이 감화 감동하시면 바라는 믿음으로 참여해야 됩니다. 이걸 잊으면 안 돼요. 그래 오늘 통성으로 우리가 기도할 것입니다만은 좀 믿음으로 당당하게 기도하세요. 옆에 사람이 기도 들으면 어떨까? 옆에 사람이 기도 들으면 어떨까? 그 말의 내면적인 이유가 뭔 줄 아세요? 내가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으면 내가 얼마나 창피할까? 그거 아닙니까? 믿음으로 기도하는 건 뭐예요? 될 걸 뻔하기에 이제 더 이상 남 의식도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간절히 외치고 소리치며 간구하는 겁니다. 잊지 마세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처지에 주목하시지 않습니다.
이미 다 알고 계셔요. 그걸 자꾸 알으려고 그러지 마세요. 다 아신다니까요. 심지어는 불신자의 처지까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뭐 새벽을 깨우러 왔다, 그것도 하나님은 주목하시지 않습니다. 좀 냉정해서 죄송합니다만. 왜? 불자들도 여러분보다 더 빨리 일어나서 불공 드리고 시작했어요. 그걸 또 새벽 깨웠다니까요. 주님이 주목하시는 게 뭔 줄 압니까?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드리는 그 믿음의 기도를 주목하고 계십니다. 그 믿음으로 새벽을 깨우고 있는가 여기에 주목하고 계십니다. 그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온 이것이 헛수고되지 않으려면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장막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이렇게도 귀한 믿음임을 아는 한나였기에 그의 믿음의 기도는 응답되었습니다. 자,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가 응답되자 한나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그러면 어떻게 고백합니까? 그 고백의 훗날이요, 사무엘과 그 사무엘의 멘티였던 다윗의 삶 속에서 그대로 적용됩니다. 그 고백을 우리 함께 믿음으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가난하게 하시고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저렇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까? 그런 하나님이심을 증거했던 사람은 한나뿐만이 아니고 다윗도 그랬습니다. 그걸 경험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양의 배설물과 함께 진토 배설물과 함께 냄새 맡으며 살아야 했던 다윗을 일으키셨습니다. 양의 목인 건초 더미에서 올리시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마침내 이스라엘의 영광스러운 왕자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이번 특새 동안 하나씩 둘씩 알아가게 될 겁니다. 또 알아야만 합니다. 알아가면 하루하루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또 다윗처럼 다시 세움을 받는 은총을 경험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진실로 사랑하는 가족 친지 가운데 혹은 내가 지금 코로나 후유증으로 인해 가난해졌고 낮아졌다 할지라도 거름더미 같은 현실 때문에 인간 대접받지 못하면서 기어가는 삶을 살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은 얼마든지 역전승의 주인공 한나처럼 다윗처럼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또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 한나 이 엄청난 신앙 고백이 있잖아요. 그저 된 게 아닙니다. 한나의 마음속에는 말씀의 장막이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한나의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인정하는 이것은 한나의 말은 아니고 말씀의 장막 속에 있었던 신명기의 말씀이었다는 겁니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저 말씀의 장막이 있다 보니 그것을 한나는 자기의 삶 속에서 적용하며 이런 고백을 했던 겁니다. 진실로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말씀의 장막 세워야 됩니다. 나의 처지가 아무리 최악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죽어죽어 하는 상황일지라도 말씀의 장막이 회복돼 보십시오. 인간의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시고 창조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장막이 한번 내 마음속에 세워져 보십시오. 주님께서 은혜 베푸십니다. 주님께서 은혜 베푸시면 이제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살려주십니다. 건져주십니다. 일으켜 세우십니다. 다시 돈독하게 그 심령과 가문을 세워주십니다. 반석 위에 세워집니다. 그러기에요, 한나보다도 더 비참한 처지에 노숙자 생활까지 했던 다윗이 했던 고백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남의 눈치나 보면서 살아가야 했던 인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일으키시는 은총을 경험했던 그 독립운동가의 대장이었던 삼손을 바라보았던 과정을 깨닫고 내게 적용시켰던 한나, 그렇게도 열악한 환경 처지에서 노예 생활했던 백성들을 다시 일으켜 주었던 하나님에 대한 그 말씀의 장막 세워졌던 한나였기에 이렇게 고백한 겁니다. 다시 읽습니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아멘. 나라가 망하고 삶이 황폐해졌던 포로로 끌려갔다가 훗날 높임받았던 다니엘도요, 이런 고백을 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하였느니라. 야, 신명기, 한나, 다윗, 다니엘, 구약 성경 관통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하나님을 믿습니까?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번 특새가 되길 소원합니다. 진실로 우리 기도의 대상자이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의 기도에 관심을 기울이기 시작했다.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까지 우리가 상구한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시는 분입니다. 긍휼 베풀 자에게 긍휼 베풀고, 자격이 없어도 은혜 베풀고 싶다 그러면 새벽을 깨우러 나온 여러분 모시고 자녀들에게도 은총 베푸시는 그런 분입니다. 또 하나님이 하겠다 맘먹으면 그 누구도 감히 제재할 수 없는 절대 주권자이십니다. 그래서 어떤 기도 제목이건 다 응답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와 관련해서 가장 좋은 때 가장 적합하게 응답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살리고 싶다 그러면 언제든지 살려주십니다. 회복시키고 싶다 그러면 언제든지 회복시키실 수 있는 그런 분입니다. 사방팔방 막혔다 그래도 하나님이 길아 만들어져라 하면 길이 만들어지고 막혔던 문이 열리게 하시는 그런 분입니다. 얼마든지 올려주고 싶은 사람은 그 사람의 스펙이 어땠든지 간에 기꺼이 올려주시는 분입니다. 필요하다면 회복의 은총 베푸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때론 존귀하게도 만들어주시는 분입니다. 아무쪼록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고 믿었던 한나의 기도가 응답받고 하나님의 절대주권 간증하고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도 나를 위해 예수님을 죽게 하실 정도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절대주권과 은혜를 체험하고 간증하고 찬양하는 신앙생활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 다 함께 봉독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